안녕하세요. 한량투어의 용상입니다. 한량 레시피 통우럭 튀김인데요. 집에서 가족들과 해먹기도 참 좋고 맛있는 레시피니까 한번 따라해보세요. 그냥 파채를 만들면 되거든. 소스는 간장 1, 설탕 1, 식초 1. 맵게 드시는 걸 좋아하신다 그러면 베트남 고추나 청양고추 뭐 이런 거 추가해 주시면 좋거든요. 감으로 1대1대1 딱 넣으시면 되거든요. 종이컵에다가 감으로 하겠습니다. 베트남 고추하고 마늘하고 청양고추 다진 거를 매콤한 거 좋아하니까 넣고요. 많이 만들어 놓으시고 냉장고에 넣고 쓰셔도 상하지도 않아요. 또 후추 좋아하니까 후추 넣고, 참기름은 그냥 적당히 넣어주고 저어주시면 돼요. 간 보면 짠맛이 있다고 하는데 생선하고 튀김하고 하면 별로 짜진 않기 때문에 이렇게 꼭 해서 한번 드셔보세요. 튀김할 때 물기가 있으면 빵빵 튀잖아요. 그래가지고 일단 물기를 깨끗이 제거해 주시고요. 소금 후추로 간을 가볍게. 튀김할 때 튀김가루 많이 쓰는데 전분가루로 튀기면 훨씬 부드러워요. 그래서 전분가루를 이렇게 다 이렇게 한번 뭉쳐주시고 이렇게 올려놔 주시면 고기에서 수분이 빠져가지고 튀김옷 입힌 것처럼 되거든요. 바삭한 느낌이 훨씬 많으니까 이렇게 한번 꼭 해서 드셔보세요.
튀김은 얼마 정도 삶아요?
좀 바삭하게 먹는 편이라서 이게 수분이 빠지면서 공기방울이 안 나면 그때 튀김을 빼주면 아주 바삭하게 먹을 수 있어요. 한량 좋잖아, 그치? <laughs> 저기 회거리 먼저 살짝 냉장고에서 숙성을 하도록 할게요. 일단 머리를 분리해주고 요렇게 뜨는 거를 이제 세장뜨기라고 하는데요. 자, 세장 뜨고 요건 매운탕 도마를 한번 정리하고, 자, 이렇게 세장뜨기가 완료가 돼서 매운탕 끓이는 동안 잠깐 냉장고에서 숙성을 할게요. 랩으로 싸가지고요, 냉장고에 잠깐 넣어주세요. 매운탕에 들어갈 야채를 먼저 좀 썰어주고, 생강 2톨, 청양고추 3개, 일단 고춧가루 2숟갈하고 소금 반 스푼, 다시다 반 스푼, 된장 반 스푼, 미림 3스푼, 간장 3스푼, 후추는 취향껏. 근데 우리는 좀 많이. 고추장 1스푼. 이렇게 해서 양념장을 좀 만들어 주시고요. 마늘하고 생강을 넣어 주시면 될 거예요. 처음부터 다 고기를 넣고 끓이시는 분이 있는데, 그렇게 하면 이게 비린내가 좀 더 나가지고 물이 끓은 다음에 생선을 넣어주는 게 더 좋아요. 간장으로 살짝 간을 좀 해주고 한 바퀴 정도 양념장을 모두 투하. 이러고 맛없으면 다시 다 추가 투입. <laughs> 간이 좀 맞을 때까지 저희는 좀 짜게 먹는 스타일이라 조금 더 졸여가지고 먹도록 할게요. 끝! 자, 회, 매운탕, 튀김 준비했는데 고생했습니다.
아, 진짜 맛있어.
생선 사서 이렇게 좀 튀겨가지고 해 드셔보시면 뭐 캠핑이나 뭐 이런 데 가셔서 해 드셔보셔도 어디서 빠지지 않는 레시피니까 꼭 한번 해 드셔보세요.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이거 회는 누가 잡았지?
카메라 감독?
<laughs> 선무당이 사람 잡는다고 45cm 잡아버리네.
맛있다.
역시야.
아, 만졌나?
응? 그러면 마무리하고 편하게 먹는 걸로.
편하게 먹는 걸로.
자, 오늘도 안녕하세요.
정말 먹.
한량 레시피 우럭튀김 알려드렸는데요. 저희 한량 투어 인스타그램이 있는데 거기에 한번 우럭튀김 직접 해보시고 맛이 있다 없다 뭐 이렇게 평을 해주시면 저희가 뽑아가지고 저희 H카페 음료권을 무료로 드리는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까 많은 참석 부탁드립니다.